아이패드 에어 2는 가벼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 태블릿은 고해상도 레티나 디스플레이를 통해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A8X 칩으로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Wi-Fi와 셀룰러 모델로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다양한 저장 용량 16GB, 32GB, 64GB로 개인의 필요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멀티태스킹과 다양한 앱 사용이 가능해 일상과 업무에 최적화된 아이패드 에어 2를 추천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